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넷 뱅킹 쓰려는데 그 보안 프로그램 설치하라는 창 있잖아요. 그게 막 무한 반복될 때, 아, 정말 답답하셨죠?
아, 네, 정말.
분명히 설치했는데 왜 자꾸 또 하라는 건지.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가 바로 이 문제를 다룬 건데요. 지성아빠의 컴퓨터 수리정보 블로그에 올라온 글입니다. 제목이 재밌어요. 공인인증서 보안 프로그램 계속 설치하라고 나올 때 지우고 설치 10번을 해도 똑같을 때.
<laughs> 네, 제목부터가 정말 경험에서 우러나온 느낌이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 글을 보면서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 그리고 컴퓨터 잘 모르시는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해결 방법은 없는지 한번 깊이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특히 중요한 금융거래 중에 이런 문제 생기면 정말 당황스럽거든요. 오늘 이걸 통해서 원인을 좀 명확하게 이해하고 또 뭐랄까 큰 작업 없이 해결하는 그런 실용적인 방법을 당신이 알아가시도록 돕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블로그 글을 보니까요. 이 문제의 원인 중 하나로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브라우저 업데이트를 꼽더라고요. 근데 최신 브라우저인데 이게 왜 문제가 되는 거죠? 좀 이상한데요.
네, 그게 좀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블로그에서도 잘 지적했는데, 인터넷 익스플로러, 그러니까 IE는 지원이 종료됐잖아요.
네, 그쵸. 오래됐죠.
근데 아직도 국내 은행이나 관공서 사이트 중 일부는 그 예전 IE 환경에 최적화된 기술 액티브엑스 같은 걸 쓰는 곳들이 있어요.
문제는 이제 엣지 브라우저가 계속 업데이트되면서 이런 구형 기술을 위한 호환 기능, 그 인터넷 익스플로러 모드라고 있거든요.
아, IE 모드요? 네, 바로 그 IE 모드 설정이 뭔가 좀 틀어지거나 제대로 작동 안 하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블로그에서 예시로 든 inis_ex 같은 특정 보안 프로그램이 바로 이 IE 모드를 꼭 필요로 하는 경우일 수 있고요.
아하. 그러니까 프로그램은 멀쩡히 설치됐는데 브라우저가, 최신 브라우저가 옛날 방식 사이트를 제대로 못 알아보고 어? 설치 안 됐네? 하고 계속 설치하라고 요구하는 그런 상황이군요.
정확합니다. 기술은 발전하는데 과거 기술이랑 맞물리면서 생기는 뭐랄까 과도기적 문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군요. 그럼 블로그에서 제시하는 해결 방법, 그 제목에도 있던데 엣지 브라우저에서 인터넷 익스플로러 모드로 실행하는 방법, 이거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IT 초보자분들도 쉽게 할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네네, 그럼요. 블로그 설명이 아주 잘 되어 있어서 IT 전문가 아니셔도 충분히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네.
생각보다 간단해요. 자, 우선 엣지 브라우저를 여시고요. 오른쪽 위에 보면 점 3개짜리 메뉴 아이콘 있잖아요.
네네.
그거 누르시고 설정으로 들어가세요.
그 다음에 왼쪽 메뉴 쭉 보시면 기본 브라우저라는 항목이 보일 겁니다.
기본 브라우저. 네.
그걸 선택하시고 이제 오른쪽 화면을 보시면요. 인터넷 익스플로러 모드에서 사이트를 다시 로드하도록 허용. 뭐 이런 비슷한 이름의 옵션이 있을 거예요. 이걸 꼭 허용으로 바꿔주셔야 하고요. 그 바로 아래에 인터넷 익스플로러 모드 페이지라는 섹션이 있을 겁니다.
아, 네, 보여요.
거기에 이제 추가 버튼을 누르시는 거예요. 그리고 문제가 생기는 그 은행이나 웹사이트 주소 있죠? 전체 주소 말고요. 그냥 대표 주소. 예를 들면 www.bankname.co.kr 이런 식으로요. 그걸 입력하고 다시 추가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아, 주소를 직접 넣어주는군요.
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엣지 브라우저를 완전히 껐다가 다시 켜셔야 해요. 그리고 나서 해당 사이트에 접속해 보시면 됩니다.
껐다 켜는 것까지 알겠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바꾸면 이게 정확히 어떤 원리로 문제가 해결되는 건가요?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쉽게 말하면요. 우리가 엣지 브라우저한테 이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야, 너 이 특정 웹사이트 들어갈 때는 잠깐만 옛날 인터넷 익스플로러인 척 좀 해줘. 이렇게요.
하하, 그런 거군요. 연기하는 거네요.
그렇죠. 일종의 연기죠. 그러면 그 웹사이트가 요구하는 옛날 방식 보안 프로그램들, 뭐 inis 같은 것들이 어, 여기는 내가 제대로 일할 수 있는 환경이네 하고 인식을 하는 거죠. 그래서 더 이상 설치하라고 안 하고 정상적으로 작동하게 되는 겁니다. 블로그 설명대로 설정하고 나서 주소창 근처에 보면 작은 파란색 E 모형 아이콘, 그 I 아이콘이 뜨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아요. 그게 보이면 성공한 겁니다.
아, 그 아이콘 확인. 좋은 팁이네요. 맨날 설치하라고 뜨면 내가 뭘 잘못했나 싶었는데 그게 아니라 브라우저 설정 문제였을 수도 있겠군요.
네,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정말 유용한데요? 블로그에서는 크롬보다 엣지가 이런 은행 업무 같은 거 할 때 더 편리할 수도 있다고 언급하던데 혹시 이 IE 모드 설정으로도 해결이 안 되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블로그에서 말한 최후의 수단은 뭔가요?
네, 블로그에서도 마지막 방법으로 언급하긴 했는데요. 그건 바로 컴퓨터 포맷입니다.
아, 포맷이요?
네, 윈도우를 아예 새로 설치하는 거죠. 이게 뭐 가장 확실한 방법이긴 한데 아시다시피 자료 백업해야죠. 쓰던 프로그램들 다 다시 설치해야죠.
아, 생각만 해도 힘드네요.
그렇죠. 시간도 노력도 엄청 들잖아요. 그래서 먼저 이 엣지 브라우저의 IE 모드 설정을 꼭 시도해 보시라고 권하는 겁니다. 훨씬 간단하고 효율적이니까요.
그리고 이 방법은 인터넷 뱅킹뿐만 아니라 좀 오래된 기술을 쓰는 다른 웹사이트에서 특정 프로그램 설치를 요구할 때도 적용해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 나눈 내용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인터넷 뱅킹이나 특정 관공서 사이트에서 보안 프로그램 설치 오류가 계속, 정말 계속 반복된다면 바로 컴퓨터 포맷부터 생각하지 마시고요. 먼저 사용하고 계신 엣지 브라우저 설정에 들어가서 인터넷 익스플로러 모드의 관련 설정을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문제가 되는 사이트 주소를 거기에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의외로 간단하게 해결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당신에게 어떤 의미냐고요? 바로 불필요한 시간 낭비, 그리고 그 답답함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확 줄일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시간 절약, 스트레스 해소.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만한 점은 이런 것 같아요. 기술은 계속 발전하는데 왜 우리는 아직도 이런 과거 기술과의 호환성 문제 때문에 불편을 겪고 있을까 하는 점이죠. 물론 웹 표준이나 브라우저 보안 기술이 계속 발전하면서 앞으로는 이런 별도의 프로그램 설치 없이도 안전하게 서비스를 이용하는 방향으로 가겠지만요.
네, 그랬으면 좋겠네요, 정말.
그렇죠. 하지만 그 과도기에서 발생하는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좀 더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도 필요해 보입니다. 어쩌면 정말 가까운 미래에는 오늘 우리가 얘기한 이런 IE 모드 설정 같은 거 자체가 그냥 옛날 이야기가 될지도 모르겠네요.
정말 그럴 수도 있겠네요.
당신은 웹 기술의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 거라고 예상하시나요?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